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던 9월의 어느 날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던 한강에서의 산책이 우리의 시작이었습니다. 당신의 목소리가 좋아서였을까요? 틀에 박히지 않은 첫 만남 제안에 조금은 설렜고 조금은 당황했지만 부담스럽지 않게 너무 가볍지도 않게 던진 질문에 고민하다 대답했죠. 좋아요라고. 하니야 유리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유리 우리 가족이 돼준 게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해 앞으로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 축하한다 응. 같이 막내 때 만나가지고 10년이 훌쩍 넘었는데 언니가 결혼하니까 너무 좋다 잘 살아 축하해 환희야 멋지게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돈 욕심 없지 그래, 이상이다. 축하한다. 사랑해. 유리야, 결혼 축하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못했는데 오늘은 사랑한다는 말도 하고 싶다. 유리야, 엄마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 앞으로 꽃길만 걷자. 사랑한다. 축하해! 축하드려요, 안녕! 축하드려요, 축하드려요! 축하드려요. 축하해, 하나! 축하해! 안녕. 축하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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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살아! 아 어, 유리야, 음, 항상 행복하게 해줄게. 그리고 어, 우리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평생 친구 같이 어, 즐겁게 행복하게 무엇보다. 같이 잘 살아보자. 사랑해.